코로나19 감염병으로 인하여 전 세계는 더욱 건강에 대한 관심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특히 고령화, 독립세대의 증가는 의료 헬스케어의 패러다임을 보다 스마트하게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삶의 질과 경제적 수준이 높아짐에 따라 질병 예방과 건강관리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체크업 플러스는 해마다 주기적으로 받는 건강검진 결과와 진료기록, 투약기록을 본인의 스마트폰에 저장해 언제나 확인할 수 있는 on-demand 서비스입니다. 체크업 플러스는 어느 병원에서 검진을 받던 우편이나 이메일로 받아보던 건강검진 결과를 스마트폰으로 전송받아 저장하는 개방형 서비스로 스마트 체중계, 혈당계, 혈압계 등과 연동해 개인 건강 기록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개방형 서비스는 여러 병원의 검진 결과를 한 곳에서 관리가 가능하다는 표현으로 특히 비만 및 당이 높거나 고혈압, 저혈압이 있는 대사증후군 환자에게 매우 유용합니다. 예를 들면 스마트 체중계로 측정한 몸무게, 체지방, 근육량 및 스마트 혈당계로 측정하는 매일의 혈당 수치 등 각종 신체 측정 정보를 건강검진 결과와 함께 한 번에 비교 및 추세 분석을 통해 건강관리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있는 검진 결과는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확인 가능합니다. 그동안 병원 앱은 폐쇄형 방식으로 매번 본인 확인을 하고 병원 EMR 서버에 접속하는 번거로운 절차가 필요하고 타 병원에서 받은 검진 결과와 비교가 불가능했는데 체크업 플러스에서는 여러 병원에서 받은 검진 결과를 한 곳에서 누적 관리와 비교가 가능합니다. 부가 서비스로 국가에서 해주는 공단검진 대상자 여부를 알 수 있고 검진 결과에 대한 항목별 설명 및 해당 항목에 맞는 건강기능식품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개정된 데이터 3법에 의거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있는 본인의 의료정보, 즉 의료 마이 데이터를 판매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때 본인의 개인 인식 정보는 당연히 제외됩니다. 개인 회원의 건강관리를 위하여 저렴한 검진 상품을 예약할 수 있도록 하였고, 레저 활동을 위하여 호텔, 리조트, 콘도를 매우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드리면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소비자 중심 사회입니다. 따라서 나의 건강 관련 정보를 내 스마트폰에 저장 관리하며 필요시 언제든지 살펴볼 수 있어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건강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데이터는 21세기 쌀이라는 마인의 말처럼 나의 데이터를 판매할 수 있는 건강정보 관리의 최적인 플랫폼입니다. 체크업 플러스로 건강도 챙기시고 수익도 챙기시는 현명한 건강생활을 담보하세요.